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좋은 기회로 현대쿠킹 라이브러리에서 진행된 필리젬마 선생님의 사워도우 one day 워크샵에 다녀왔어요. 시간의 제한이 있었지만 빵을 구울 때 필요한 아주 핵심적인 이야기들을 해주셔서 sourdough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사워도우는 말 그대로 신 반죽이라는 뜻으로 이름답게 깊은 풍미와 산미를 가진 빵입니다. 같이 워크샵을 진행해주신 분들께서 sourdough와 함께 곁들여 먹는 음식을 소개해주셨는데요. 음식에 대한 이야기를 듣는 것도 재미있었습니다. 이날 수업에 참여하셨던 분들 모두 젬마 선생님의 발효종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사워도우를 만들 때 이스트 대신 사용하는 발효종은 프랑스어로는 르방, 영어로는 sourdough starter라고 불립니다. 이 발효종은 사용 전에 먹이를 주어 refresh 해야 합니다. 여러 비율이 있지만 저는 발효종, 물, 밀가루를 일 대 일 대 일의 비율과 일 대 사 대 사의 비율로 먹이를 주었습니다. 먼저 일 대 사 대 사의 비율은 오랜 시간 동안 천천히 발효종이 밀가루를 소화시키기 때문에 밀가루 풋내가 난다던가 나중에 빵을 구웠는데 균일하지 않은 결과물을 만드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라벨을 붙이면 활성화 정도를 파악하기 좋습니다. 뚜껑은 공기가 통할 수 있도록 살짝 열어주세요. 일 대 일 대 일의 비율은 관리가 잘 돼 있는 발효종을 빠른 시간 안에 빵을 만들기 좋은 최적의 상태를 만들어줄 때 사용하면 좋은 비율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더운 여름에는 불어나기는 하나 급하게 불어나 밀가루 풋내가 나거나 불안정한 상태의 도우를 만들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일 대 일 대 일의 비율로 먹이를 준 발효종이 빠르게 활성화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날씨와 온도, 습도에 따라서 달라지니 꼭 라벨을 붙여 확인해 주시고 활성화가 끝난 발효종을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냉장고에 넣어서 보관해 주세요. 반죽을 하는 과정은 정말 여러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저는 필리젬마 선생님의 방법을 사용하여 빵을 만들어 봤습니다. 먼저 물에 발효종을 넣고 개어주는데 이때 완벽하게 발효종이 물에 녹을 필요는 없습니다. 밀가루를 넣고 주걱으로 먼저 뭉쳐준 다음에 손으로 반죽을 뭉쳐주는데요. 여기에서 다른 이스트를 넣은 빵과는 다르게 최대한 누르거나 늘리거나 하는 동작을 배제해야 발효종이 더 잘 활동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 커버를 씌우고 삼십 분 정도 autolyse합니다. Autolyse는 사전 반죽이라는 뜻인데 밀가루와 물만을 혼합한 뒤 휴지시키는 과정에서 글루텐을 활성화시키고 탄성을 만들어 성형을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과정입니다. Autolyse가 끝난 다음에 소금을 넣어 소금이 녹을 때까지 접어주는 동작을 해주세요. 소금을 나중에 넣는 이유는 밀가루가 물을 흡수하는 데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그 뒤에 세 시간 정도 일 차 발효를 하는데요. 제가 빵을 만들어 보니 같은 레시피여도 어떤 날에는 세 시간이 걸리고 어떤 날에는 다섯 시간이 걸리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꼭 몇 시간이다 라는 정답은 없고 반죽의 상태에 따라서 판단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일 차 발효가 끝난 반죽은 접어두는 동작을 하여 모양을 만든 뒤 바늘통이나 구멍이 뚫려있는 체에 넣어 이 차 발효시켜주는데요. 실온에서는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저온 발효는 냉장고에서 열 시간에서 열두 시간 정도 식혀줍니다. 저는 냉장고에 하룻밤을 넣어 저온 발효해주었습니다. 제가 젖은 면포를 사용하는 실수를 하였는데요. 면포는 마른 면포를 사용해주세요. 달라붙어서 망했다고 생각했는데 발효가 쫀쫀하게 되었는지 도우의 모양이 크게 흐트러지지 않아서 그냥 구웠습니다. 냉장고에서 저온 발효를 하면 겉 껍질이 두꺼워서 칼이 날카롭지 않아도 쿠프를 잘 낼 수 있습니다.
조심.
제가 집에서 사용하는 오븐은 convection 오븐이기 때문에 주물 냄비를 사용하여 빵을 구웠습니다. 오븐에 주물 냄비를 넣어 뜨겁게 만들어준 뒤 이백오십 도에서 뚜껑을 닫아 십오 분 굽고 그 뒤에 이백삼십 도로 온도를 낮추고 뚜껑을 열어 이십오 분 정도 구워주세요. 주물 냄비를 사용하면 처음에 빵이 구워질 때 주물 냄비 안에서 convection 오븐의 바람이 차단된 상태에서 구워지기 때문에 빵의 윗부분이 잘 터지고 제대로 부풀어 올라 좋은 빵을 만들 수 있습니다. 빵은 꼭 식은 다음에 썰어주세요. 빵도 다른 음식과 마찬가지로 숙성을 시키면 더욱 풍미가 깊어지는데요. 특히 발효종을 사용한 사워도우 같은 빵은 구운 당일보다는 하루가 지난 빵이 맛있다고 합니다. 빵을 반으로 잘랐을 때 같은 크기의 작은 기공이 있는 경우에는 과발효된 것이고, 기공이 크고 작은 것이 나름의 규칙대로 있는 상태면 발효가 잘 되어 구워진 빵이라고 합니다.
Hold my hand and never let go, never let go. Hold my hand and save your soul, save your soul. Don't let the sun go down. Don't let the sun go down. Don't let the sun go down on our love. Inside and out, upside and down. Head in the maze, heart on the ground, on the ground. I was angry before, but I circled the drain in my mind. I can't find love, love, never let me go, never let me go, no, never let me go. Love can't ever let me go, ever let me go. Love, love, never let me go, never let me go, no, never let me go. Love can't ever let me go, never let me go from your love. Dreamer, I am dreamer, I am dreamer, I am.
거의 돌이야, 돌. 모양은 어떤 것 같아? 괜찮아?
조금 뭔가 이상한데? 어.
그래도 이거보다는
얘는 좀 나은데?
망했나?
모르겠어. 먹어봐야지 알지 않을까?
좀 식은 다음에 잘라야 돼. 매일 잘라 먹어.
두번째로 구운 사워도우는 실온에서 이 차 발효를 하여 구웠는데요. 겉 껍질이 저온 발효했을 때보다 얇게 나와서 질감이 더욱 부드러웠습니다. 모양이 조금 못생겨서 잘 안 나온 줄 알았는데 기공도 잘 나오고 맛도 있었습니다.
뜨거, 뜨거, 뜨거. 엄청 잘 나와.
세 번째로 구운 빵은 반죽의 양을 줄이고 저온 발효한 뒤 구웠는데요. 모양과 겉의 크러스트가 제일 잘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convection 오븐이라서 반죽의 양이 삼백오십 그램이 넘으면 조금 불안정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촉촉.
통밀을 사용하여 반죽을 많이 만든 뒤 저온 발효했는데요. 저온 발효를 하고 다음날 빵을 구우니까 하루에도 세 개를 구울 수 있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구울 때 시간차가 조금 있어서 마지막에 구운 것은 냉장고에 열두 시간 이상 있어야 했는데 두 시간 정도 차이는 구웠을 때 크게 차이가 없었습니다. 다만 반느통이 아닌 그냥 일반 볼에 넣고 저온 발효한 빵은 구운 모양은 괜찮았으나 먹었을 때 맛이 떨어지는 것이 이 차 발효를 할 때는 꼭 공기가 통하는 체에 넣어 발효를 시키거나 제대로 된 반느통에 넣어서 발효를 시켜야 풍미와 식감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모양 개떡이다, 개떡.
이거 봐. 진짜 예쁘게 나오지 않았어?
아, 그 모양 이렇게 옆에도 이렇게 찍는 게 이렇게 나오는구나.
음.
쟤는 못생겼네? <laughs> 신기하다. 모양 나오는 거.
발효종을 사용한 빵은 미묘한 차이에 의해 맛이 달라지는 것이 저에게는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아침에 간단하게 버터만 발라서 먹어도 맛있고 샌드위치를 해먹어도 맛이 있죠. 느림의 미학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느리지만 천천히 발효하여 더욱 풍미가 깊은 빵처럼 한 걸음 멈춰서서 주변을 돌아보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